별 해는 밤, 윤동주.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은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힐뜨 잡니다. 가슴 속에 하나, 둘. 새겨지는 별을 잊어다 못하는 것은 쉬 아침이 오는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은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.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슬픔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시와 별 하나의 어머니, 어머니, 어머님, 나는 별 하나의 아름다운 말한 마디씩 불러 봅니다. 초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폐경옥이란 이국 소녀들의 이름과 비둘기, 강아지, 토끼, 노새, 노루, 프랑스 짬 나이나 말아들게 이런 시인의 이름을 불러봅니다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 별이 아스라임몰 듯이 어머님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두에 계십니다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 이만은 별빛이 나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버렸습니다. 나는 밤을 새우는 벌레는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. 그러나 겨울이 지나고 나이별에도 봄이 오면 무덤 위에 파란 잔디가 도아 나듯이 내 네. 이름자 묻히는 덕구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거이다